블랙리스트 작성 개입 혐의로 기소된 조윤선 전 문체부 장관이 어제 집행유예로 석방되자 박 전 대통령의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더욱 주목되고 있는데요. 논란의 블랙리스트 1심 판결과 박 전 대통령의 재판, 오늘 박지훈 변호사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강병규 기자.
네.
박근혜 전 대통령 지금 병원으로 호송돼 있는데 지금 상태가 어떤 건가요?
예, 우선 오후 1시 좀 넘김 시간에 재판이 끝났고 간단한 점심을 식사한 다음에 강남 성모병원에 현재 지금 이동돼 있는 상태입니다. 예, 병원 이제 지금 오늘 재판에 출석한 다음에 박근혜 전 대통령 그 호송차에 다시 나와서 호송차에 타기 전에 지금 발을 몇 번 헛디뎌서 좀 눈길을 좀 끌었는데요.
자, 지금 들어오는 영상 보시면 저게 병원 지하주차장 모습인데 호송 차량이 바로 병원에 있는 지하주차장으로 바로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앞에 보면 경호 인력들이 차량 앞을 지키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박근혜 전 대통령 오늘 재판을 일찍 마치고 호송 차량에 올라타는 모습인데요. 차량에 올라탈 때 저렇게 발을 헛디뎌서 또 주춤하는 모습이 굉장히 좀 인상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병원의 분위기는 일단 주옥순 엄마부대 대표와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로 추정되는 여성 3, 4명이 지금 그 2층 영상의학과 사무실 바로 앞에서 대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사복경찰들도 배치가 돼서 이곳을 지나가는 일반인이더라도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모두 신분증 검사를 하면서 혹시나 있을지 모를 그 테러나 그런 위협을 좀 방지하는 그런 움직임이 좀 보이고 있고요. 박근혜 전 대통령은 아까 저 자리, 저 영상 칸막이가 쳐진 이 지하주차장 공간에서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것으로 현장 기자들에 의해 파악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아까 오후 2시 반에 지금 병원으로 이동하는 영상이었는데요.
네.
2시 반부터 지금 2시간째 지하주차장에 머물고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약 1시간 반 좀 넘게 된 상황인데 아무래도 지금 예약 수순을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박 전 대통령 신분상 뭐 어떤 로비에서 기다린다거나 혹은 뭐 로비에서 많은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기다린다는 게 좀 약간 위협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 칸막이 안에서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 현장에 있는 기자들에 따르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아직 치료를 받거나 검사를 받지는 않고 있다. 지금 지하주차장에 있는 차량 안에 머물고 있다라는 소식들이 전해오고 있는데요. 그런 거를 볼 때는 전직 대통령이지만 물론 구속된 신분이긴 하지만 편의를 봐주고 있지는 않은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예, 박지훈 변호사, 박근혜 전 대통령 저렇게 병원까지 호송됐다 그러면 상태가 좀 굉장히 심각한 모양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재판도 좀 이례적으로 일찍 끝낸 거잖아요.
증상이 좀 심각해진 걸로 보이고요. 피부색의 변색이 좀 있는 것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정말 진단을 좀 해봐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MRI 촬영이 막 가장 우선이 아닌가. 그래서 MRI 촬영 때문에 그 대기를 조금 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아마 재판부 입장에서는 혹시나 정말 큰일 나면 안 되기 때문에 미리 진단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 같고요. 또 구치소나 구치소장 의견에 따르면 조금 피부 변색이나 염증의 가능성, 또 전이 염증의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피부 변색이 온다면 염증, 혹시 괴사 가능성까지도 있는.
네. 아마 그런 것들을 봤기 때문에 혹시나 재판하다가 막 그런 일이 생긴다 그러면 재판 진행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먼저 MRI나 의사를 통한 진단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박근혜 전 대통령 출석할 때 보면 발이 아프다고 호소하는 모습도 좀 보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재판 끝내고 호송 차량 올라타는데도 주춤해서 또 차에서 떨어지고 하는 모습들이 아무래도 상태가 좀 상당히 안 좋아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리가 또 많이 부었다 그러고요.
네.
지금 올라갈 때 모습 보니까 왼쪽 다리를 미리 올리다가 주춤하는 모습이거든요. 왼쪽 다리 상당히 네 번째 발가락 상당히 통증이 있는 걸로 보이고 통증만 있어서는 안 되는 거고요. 통증 외에 피부 괴사 그리고 붓는 부분 이런 것들이 확인을 좀 빨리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네, 이에 대해서 박 전 대통령의 변호인인 유영하 변호사는 뭐라고 했는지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발가락 부상 말고 다른 검진도 받으시는 건가요?
제가 정확한 내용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답변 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같이 그 병원에 가시는 거예요?
저는 지금 밥 먹으러 갑니다. <laughs> 그만. 제가 정확한 내용을 잘 몰라서 답변을 못 드립니다. 제가 알면은 말씀드리지 뭐 밥 좀 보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유영하 변호사 박 전 대통령의 건강 상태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을 좀 피하는 모습인데요. 강병규 기자, 그래서 좀 취재한 게 있죠?
네, 지금 보셨던 것처럼 일단 변호인들은 이제 건강 상태에 대해서 좀 모르는 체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방송 전에도 제가 최명성 변호사에게 좀 전화를 한 번 더 했었는데 뭐 우리가 병원에 같이 따라가지 않았다라고 이제 선을 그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지금 머물고 있는 서울구치소 측에 한번 몸 상태를 확인해 봤거든요. 그 얘기 잠깐 들어보시죠.
근데 저희 쪽에서 이제 할 수 없는 좀 더 정밀한 진단이 필요해서 지금 외부로 나가는 거거든요.
정밀한 진단이라면 좀 어떤 거예요?
뭐 구체적으로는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데요. 발가락 부상 관련해가지고 이제 부기가 조금 있다고는 지금 육안으로 보면 그렇게 보이겠죠.
아, 붓기가요. 또 뭐 어떤 상태인지 뭐 그런 거는 좀 혹시.
예, 수용자 건강 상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워요.
네, 일단 지금 들으신 대로 박근혜 전 대통령 왼쪽 발가락에 약간 붓기가 지금 올라와 있다라는 게 구치소 측의 설명입니다. 근데 이전에 구치소 측에서 엑스레이로 박근혜 전 대통령 이 발을 찍어봤는데 이상이 없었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오늘 이렇게 외부 병원으로 이동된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MRI나 좀 더 특수 장비들이 더 많이 돼 있고 좀 더 상세한 검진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직접 이 외부 진료를 신청을 해서 이렇게 구치소 측에서 허용을 해준 걸로 좀 알려지고 있고 구치소 측에선 그런 절차가 있다라고 확인을 해줬습니다. 아무래도 영상의학과 앞에 경찰들이 포진해 있고 이 통제가 이루어지는 거 보면 오늘 아무래도 MRI 촬영을 통해서 혹시 왼쪽 그 세 번째 발가락에 이상이 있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보기 위한 것 아닌가라고 추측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현수 기자, 오늘 법정 안에서도 박근혜 전 대통령이 좀 불편해하는 모습이 보였었다면서요.
그렇죠. 아까 화면에 나온 모습을 제외하고도 오늘 재판에 사실 그렇게 길게 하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 가운데 이제 휴정 시간이 들어가자마자 본인의 발을, 그러니까 아래쪽을 한참 내려다 보면서 이게 좀 걱정하는 기색으로 살폈다고 합니다. 아까 박지훈 변호사도 이야기하셨지만 약간 색깔이 달라졌다던가 더 많이 부어 있다던가 뭔가 상태의 변화가 있기 때문인지 박 전 대통령이 한참을 내려다봤고 그 옆에 있던 유영하 변호사도 좀 신경이 쓰이는지 계속 이야기를 나누면서 걱정을 했다. 그러니까 재판정 안의 모습도 그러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재판정 안에 평소보다도 많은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자들이 모였다는데요. 이건 왜 그럴까요? 얼마나 또 많은 지지자들이 온 겁니까?
예, 일단 뭐 지금 영상을 보시겠지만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호송차를 타고 병원으로 이동하는 이 영상 지금 화면인데요. 지금 약간 블러 모자이크가 처리된 이게 태극기를 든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입니다.
자, 저게 서울중앙지검에서 나와서 모퉁이를 돌아서 올라가는 길인데 저 태극기를 든 사람들이군요.
예, 뭐 태극기 집회에 참가했고 박근혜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로 알려져 있는데 사실 바깥뿐만 아니라 이 법정 안에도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거의 자리를 가득 메워서 오늘 재판도 이제 지켜봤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법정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퇴장할 때 사랑합니다라고 이제 제창을 하듯이 이렇게 다 같이 소리를 질렀고요. 또 그리고 수고하십니다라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니까 옆에 있던 그 최순실 씨가 오히려 끄덕하는 그런 모습도 현장 기자들의 눈에 관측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판장에게도 이제 감사의 뜻을 좀 나타내는 게 좀 아이러니했는데 재판장에게도 감사합니다라고 했던 게 아무래도 어제 그 조윤선 전 장관의 블랙리스트가 죄가 없다라고 판결 내린 거에 대해서 이 뭐 다른 재판 다른 부장판사지만 감사의 뜻을 나타낸 것 같은데.
박지훈 변호사, 제가 보기에는 오늘 일찍 끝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말로 좀 들렸었는데 다른 해석이 나왔어요.
네. 여러 가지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방청객들이 많이 옵니다. 많이 오긴 하는데 이번처럼 재판장한테 박수치고 감사합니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마 처음으로 보이고요.
네.
그러니까 재판장도 놀라운 게 김세윤 부장이 내내 하면 조용히 나가주세요라고 할 정도로 이례적인 모습이 좀 연출됐는데 두 가지 다 같아요. 일찍 마친 것도 감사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 뭐 병원 진료도 감사하고 다 중요한 거는 무죄의 가능성을 지금 보여준 거기 때문에 그거가 충분히 감사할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닌가 추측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뭐 온라인상에서 이제 박사모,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자들의 그 온라인 커뮤니티만 봐도 확실히 희망적인 분위기가 많이 번졌습니다. 어제 재판 1심 선고 결과 때문인데요. 조윤선 전 장관을 향해서 이제 블랙리스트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한 데 대해서 좋은 소식의 신호탄이다. 박근혜 대통령도 석방하라. 무죄의 희망이 보이는 것 같다라면서 희망적인 글들을 올렸고요. 오늘 오전에 뭐 법원 앞에서도 박근혜 전 대통령 지지자들이 집회를 가졌는데 거기서도 확실히 희망적인 목소리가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네, 박사모에겐 확실히 조윤선 전 장관의 석방이 희망 소식이었던 것 같은데요. 자, 조윤선 전 장관 6개월 만에 구치소 생활을 마치고 나오는 모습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블랙리스트가 존재한다 안 한다? Yes, no.
예술인들의 지원을 배제하는 그런 명단은 있었던 것으로.
무죄 받으셨는데 국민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 없으세요? 국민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 없으세요?
끝까지 재판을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오해를 풀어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석방되는 조윤선 전 장관 풀려나면서 오해를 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소회를 밝혔는데 박진우 교수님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네.
저 말이.
글쎄요. 하여튼 구속 때부터 많은 얘기가 있었는데 아마 위증 부분만 이제 유죄가 된 거고 특히 이제 블랙리스트 부분은 이제 무죄가 된 부분이고 계속적으로 주장을 했으면 나는 보고받지도 않았고 지시한 바도 없다라는 게 계속 얘기를 했는데 그게 받아들여진 게 고맙다, 오해가 풀렸다라는 것으로 표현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말씀하셨지만 블랙리스트 작성 관리 부분에 대해서는 청와대 정무수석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을 지냈지만 무죄로 판결이 났습니다. 이에 대해서 논란도 많은데 내부적으로 살펴보면 이게 남편 박성엽 변호사의 공로 아니겠느냐 이런 논평들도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국정농단 사태에 조윤선 전 장관이 휘둘리기 전부터, 휘둘리기 초기부터 그리고 지금까지 박성엽 변호사의 도움이 컸다 뭐 이런 분석이 나왔는데, 왜냐하면 우선 지난 1월에 조윤선 전 장관이 블랙리스트를 관련 혐의로 일단 청문회에 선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청문회 이 탁자 밑으로 핸드폰 문자 메시지를 날리는 그런 장면이 많이 포착이 됐거든요. 지금 이 장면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어떤 내용이 있냐면 이제 뭐 해당 부분 증언이 참 어렵고 사정당국에 소상히 말씀드리겠다라는 식으로 답변을 해라라는 코칭입니다. 지금 이 장문의 메시지가 바로 그 내용인데요.
저게 바로 남편인 박성엽 변호사가 청문회장 바깥에서 조 전 장관한테 메시지로 코치를 해주는 저 장면이 포착된 거였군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조윤선 전 장관도 변호사 출신이지만 박성엽 변호사가 좀 더 객관적으로 이 상황을 보면서 있잖아요.
자, SNS 사진을 보면 또렷하게 저 SNS 창 이름에 박성엽이라고 딱 써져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당연히 딱 이름을 보고도 이제 왜 남편인데 왜 남편으로 저장이 안 돼 있고 박성엽으로 저장돼 있을까라는 의문을 가진 사람도 많은데, 일단 이름이 석자가 딱 나오니까 아, 남편이 코칭을 직접 해줬구나라고 이제 단번에 알 수 있었던 거죠.
뭐 법적인 조언도 조언이지만 저는 남편이 확실히 뭔가 심리적으로 좀 든든하게 옆에 있어준 부분도 조윤선 전 장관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조윤선 전 장관이 초반에 구치소에 들어갔을 때 그 생활에 좀 적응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그 당시에 그 남편인 박성엽 변호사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이제 있어줄 수 있는 접견 시간 내내 함께 있어주면서 그 상황을 함께 견뎌주고 또 가장 알려진 것이 최후 변론이죠. 최후 변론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부인과 이런 사건을 함께 하면서 생각한 일들, 소회를 담담히 밝혔던 눈물의 최후 변론 내용이 알려졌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아마 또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겠느냐라는 게 그 관측이기도 합니다.
자, 박지훈 변호사, 법조인이시니까 저런 남편, 특히 법조인 남편의 외조가 큰 도움이 됐다고 봅니까?
네. 네.
이번 무죄 판결은?
전혀 없었다고 보기 어렵죠. 좋은 거는 변호사기 때문에 접견이 가능해요. 가족 접견 10분, 20분밖에 못 하는데 변호사기 때문에 구치소 접견, 변호인 접견실에서 일과시간 내도록 접견할 수 있으니까, 예, 일과시간 내도록 5시간이 가능하니까 알려주기도 하고 뭐 그런 게 큰 의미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다만 뭐 운다 해가지고 유죄가 무죄가 되지는 않는 거거든요.
무제한으로 접견이 가능하군요. 네.
가장 중요한 건 증거 부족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특히 신동철 전 비서관 어떤 증언이 본인이 좀 보고를 제대로 안 했다라는 얘기하고 좌파 명단이 있다, 배제 명단이 있다 이런 것들이 저대로 제가 보고를 했으면 하는 그런 어떤 결정적 진술이 있었기 때문에 무죄가 됐다고 봐야 되지 뭐 운다고 해서 갑자기 뭐 이거 우리가 봐줘야 되겠다 이런 거는 조금 아니다 이렇게 보이는 상황.
남편이 변호사여서 접견을 무제한으로 할 수 있었던 건 이것만큼 큰 심리적 변화가 어디 있습니까?
엄청나죠? 엄청나죠. 예.
네. 자, 무죄 판결을 받아내며 아내를 지켜낸 박성엽 변호사. 재판을 마친 뒤에 이렇게 소감을 밝혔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되게 그 법원에 대해서는 고맙게 생각해요. 저희가 이렇게 오해를 말씀드리면 아무도 그 법원이 귀를 열고 그래서 그 부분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뭐 이번 뭐 형량에 대해서는 좀 만족하신다 이렇게 봐도 될까요?
뭐 형량보다는 지금 명예라는 게 있으니까 제 입장에는 제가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아쉽게 생각하고요. 그 부분을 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하겠습니다.
네, 부부인 조윤선 전 장관과 박성엽 변호사 저렇게 항소를 해가지고 끝까지 무죄를 더 밝혀내겠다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법원 바깥에 특히 정치권 안팎을 비롯해서 다른 곳에서는 더 논란이 심합니다. 과연 조 전 장관한테 무죄가 합당한 판결이었냐는 건데요. 자, 심지어 재판부 신상 털기도 벌어졌다는 게 어떤 일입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블랙리스트 1심 선고를 내린 황병헌 판사를 향해서 뭐 온라인상에서도 그렇고요. 정치권에서도 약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황병헌 판사가 예전에 내렸던 판결까지 다 이렇게 뭔가 약간 신상 털기식으로 온라인상에 오르면서 좀 구설에 오르면서 또 도마에 오르고 있는데요. 과거에 그 국정농단 사건에 분노를 해서 포크레인을 몰고 대검찰청사에 돌진을 했던 남성에게는 징역 2년을 선고했는데 이 블랙리스트에 혐의를 받고 있는 조윤선 전 장관은 왜 무죄냐? 뭐 노회찬 의원 같은 경우는 투명인간이 아니고서 어떻게 무죄가 나오느냐 뭐 이런 비판까지 나왔었는데요. 뭐 법원 관계자들은 우선 이런 특정 재판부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많은 우려를 표하고 있고요. 향후 뭐 여론 재판으로 흐를 가능성도 있으니까 또 이 그 포크레인을 몰고 대검찰청사에 돌진했던 이 남성의 재판은 국민 참여 재판이었고 그때 배심원단 대다수가 2년 이상의 형을 권고를 해서 그렇게 판결을 한 것일 뿐이다라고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박지훈 변호사님, 저 지금 포크레인을 몰고 대검찰청으로 돌진했던 사람 판결 형량하고 이 형량하고 이게 이렇게 단순 비교가 가능한 건가요?
네. 네. 이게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사실은 일부 무죄가 났습니다. 이제 위증만 하나 남았던 상황이고 또 원래 혐의가 있던 그 직권남용죄도 5년 이하의 징역이에요. 근데 특수물건 손상이에요. 그 포크레인 같은 경우는 상당히 형이 높은 범죄이기도 하고 비록 이렇게 논리 구성은 가능하죠. 저런 어떤 국정농단, 블랙리스트 때문에 이 사람이 포크레인을 몰고 갔지만 그거를 같이 볼 수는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어떤 국가기관의 그 포크레인으로 파손한 행위, 또 그런 행위 자체가 중하다고 봐야 될 거, 또 라면하고 뭐 동전 훔친 게 징역 3년 6개월 나왔다고 비난하고 있는데 아마 그거는 더 봐야 되겠지만 전과가 있어 누범 가중이 됐거나 이렇게 봐야 되지, 이 하나 재판을 갖고 여러 개 다 따져보면 전국에는 모든 판사가 다 비난을 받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법원은 법관은 그 시점에 맞게 판결을 내리는 거고, 이 황병헌 부장판사가 이걸로 <laughs> 너무 신상털기하고 좀 비난하는 거는 맞지 않다. 뭐 2심도 3심도 가니까요.
그거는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예, 강병 기자, 정치권 반응은 좀 어떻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예, 우선 여당인 민주당 추미애 대표는 솜방망이 처벌에 그쳤다며 이제 사법부 판결에 대해서 직설적으로 비판을 했고요. 정의당 노회찬 원내대표도 팔이 안으로 굽은 판결이라고 말했습니다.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배고픔에 떡 하나 훔쳤다고 징역 3년을 사는 대한민국에서 나라의 근간을 흔들었던 대역죄인들이 징역 3년을 선고받거나 심지어 집행유예로 석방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법원은 그야말로 솜방망이 처벌에 그친 것입니다.
결국 이 판결대로 하자면은 조윤선 전 장관은 투명인간이었다. 팔이 안으로 굽는 그런 판결 아니냐.
자, 박지훈 변호사, 한 번 더 여쭤볼게요.
네.
자, 지금 정치권에서 저렇게 재판부 판결에 대해서 반발하는 목소리들이 튀어나오고 있는데, 이 엄연히 또 우리 헌법상의 삼권 분립이라는 게 있는데 적절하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뭐 법조인에 봤을 때는 일부 무죄가 났기 때문에 결론은 저렇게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일부 무죄가 왜 났느냐에 대해서 정치권에서는 비판을 하고 있고, 실제로 이런 일부 무죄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하고 다 영향이 미칠 거라고 아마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좀 부적절해 보이긴 한데 정치권 입장에서는 빨리 조금 입장을 함으로써 약간은 견제하는 심리가 아니었나. 그렇지만 삼권 분립상으로 재판부에서 판결로서 했던 거에 대해서 너무 강력하게 비난하는 거는 조금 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판결을 분석하셨을 때 왜 조윤선 전 장관만 유일하게 블랙리스트 부분에서 무죄가 나온 겁니까?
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직권남용, 의무 없는 일을 시켰던 그런 부분인데 이게 투명인간 얘기를 했는데 정확하게 그 부분입니다. 증거가 없어요.
네.
이게 형사재판이라는 거는 했고 안 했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했다면 증거가 뭐가 있고 그 증거가 어느 정도 믿을만 해야 되는, 다 나머지 정관주 비서관이라 차관이라든지 신동철 비서관 1년 6월 나왔고요.
그렇죠.
김종덕 전 차관 같은 경우 2년 나왔습니다. 저 사람들은 다 증거들이 명확한 증거들이 있습니다.
네, 네,
지시받고 지시했고 보고받고 지시했고 있는데 유일하게 조윤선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지시받고 보고했던 부분도 증거도 없을 뿐더러 나머지 비서관들이 얘기했던 걸 보면 내가 제대로 보고를 못했다라는 증거들이 오히려 있습니다.
네.
조윤선 장관한테 유리한 증거들이 더 많고 재판부 봤을 때는 그 부분이 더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무죄가 되면 남은 부분은 위증이거든요. 위증은 저 정도 적당하기 때문에 집행유예가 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리고 이런 항간에 이런 분석도 있는데요. 일단 지금 구속으로 인해서 6개월 동안 이미 감옥 생활을 했다. 그런데 이게 증거가 좀 불충분하기 때문에 재판부가 이 사실을 좀 참고를 해서 집행유예를 내려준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변호사님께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맞죠. 사실 어쩌면 그 무죄면 구속 안 돼야 될 사람이 구속이 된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극단적으로 말했을 때는 뭐 영장을 내는 판사는 또 맞게 냈겠지만 지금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6개월간 구속이 안 돼야 될 사람이 구속이 됐기 때문에 6개월간 있었는 것만 해도 상당히 많이 있고 죄가를 치렀다고 봐서 그 위증만 봤을 때는 집행유예가 가능하다고 본 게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어저께 재판 판결이 법정 안에서 이루어진 다음에 법원에서 해명 자료를 배포하는 것 때문에 또 논란을 키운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법원에서 이런 저는 해명 자료를 내는 게 처음 봤습니다.
어떤 해명 자료에서?
예, 해명이 뭐냐면 이제 뭐 이게 무죄가 된다 해가지고 박 전 대통령하고 뭐 관계가 없다 이런 얘기를 굳이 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또 노 국장 관련해서 그 부분은 뭐 다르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굳이 재판에 관련해서 뭐 공보를 하는 과정에서 해명 자료를 배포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오히려 법원에서 재판하는 과정에서 더 논란을 조금 야기시킨 게 아닌가.
박근혜 전 대통령이 받고 있는 18가지 혐의 중에서 이 블랙리스트 관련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 재판부 담당 사건이 아니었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굳이 그 부분을 설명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 역시도 블랙리스트 관련해서는 연관성이 없어 보인다 이렇게 언급한 거는 재판부끼리 충돌 가능성을
안 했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예측해서 그런 건가요?
결국은 그걸 하고 좀 잘못됐다는 얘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굳이 제 판결은 판결로서 얘기하면 됩니다. 이 판결문 받아가지고 다른 재판부에서 차용할 건 차용하고 다른 건 다르면 되는데 결국은 이렇게 함으로써 재판이 좀 잘못됐을 여지가 지금 보이는 거예요.
네.
법원에서도 보니까 저 재판부에서 재판한 게 좀 잘못된 게 아닌가. 굳이가 안 했으면 별 문제 없을 건데 추가 해명 자체가 문제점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게 좀 더 문제로 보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같은 이 국정농단 사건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고영태 씨가 있습니다. 고영태 씨가 최근 마약 의혹이 불거진 이명박 전 대통령 아들에 대해서 언급한 게 또 알려지면서 또 파장이 일고 있는데 이건 또 어떤 내용입니까?
예, 박헌영 전 K스포츠재단 과장의 그 SNS를 통해서 이런 주장이 나온 건데요. 예, 박헌영 전 과장이 과거 고영태 씨가 그 김무성 사위 그리고 이명박 아들이 차 안에서 다른 약을 마약으로 착각해 흡입했다고 말했다라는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또 이렇게 또 글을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코카인으로, 그러니까 이 약이 코카인이라는 건데 이 마약을 코카인인 줄 알고 그냥 흡입을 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그냥 약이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김무성 그 사위, 김무성 의원 사위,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이 막 쓰러진 적, 마비를 좀 일으킨 적이 있었는데 이때 고영태 씨가 자기가 물을 들이부어서 깨어나게 했다라고 주장을 했다라는 사실을 올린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 아들 이시형 씨 관련해서 보도된 방송 보도 내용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하면서 사실이 아니다라고 해명을 했고요. 필요하다면 본인이 직접 나가서 DNA 검사까지 하겠다.
그렇죠.
그러면서 강력하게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했는데, 저도 이 김무성 의원의 사위가 연루된 마약 사건 관련해서도 취재하고 알고 했지만 이 고영태 씨 이름까지 언급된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박헌영 씨가 전원으로 해서 또 이렇게 전한다는 거, 박지훈 변호사님, 이게 어떤 파장을 또 미칠 거라고 보십니까?
네. 글쎄요, 이게 사실은 이게 자체가 국정농단 사건에 또 다른 어떤 갈래가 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고영태라는 사람하고 박헌영 과장이라는 사람 자체가 국정농단 사건에서 어쩌면 뭐 의인이라고 하긴 하지만 시발점이 됐던 사람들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 큰 줄기는 아니지만 작은 줄기로서도 볼 수 있는 사건이 아닌가. 다만 이 부분이 정말 맞는지 안 맞는지 부분은 조금 확인이 필요하지 않을까 보입니다.
그렇죠. 이건 철저하게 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현수 기자 오늘 마침 또 고영태 씨도 오늘 법원에 출석을 했는데 보석을 신청했다면서요.
네. 네, 사실 오늘 공판 준비기일이어가지고 안 나올 수도 있다라고 했었는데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뭔가 좀 셔츠 단추를 좀 풀고 아주 편안한 복장에 좀 표정도 조금 밝은 표정입니다. 미소를 띠고 있는 표정으로 들어서는 모습인데요.
자, 지금 저희 고영태 씨 출석하는 모습인데 보면은 취재진들을 딱 또렷이 보면서 미소를 띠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네요.
굉장히 자신만만해하는 표정 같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인천본부 세관장 그 인사청탁 금품수수 관련 재판 공판 준비기일이었는데 오늘 출석을 해서 본인은 증거인멸이나 도망갈 생각이 0%도 없다. 그러니까 보석을 신청하면서 자유로운 몸으로 변호인과 재판을 준비해서 진실을 꼭 밝힐 테니 보석 신청을 받아들여 달라라고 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박지훈 변호사, 제가 그 법조도 출입해봤는데 저런 상황에서 보석 신청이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가능할까요?
네. 거의 뭐 좀 어렵지 않을까.
네.
사정 변경이 있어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몸에 건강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일부 합의가 돼가지고 재산 사건에서 재산성 범죄에서 그런 경우가 아닌 별다른 사정 변경 없이 보석 신청이 받아들여지는 경우는 좀 없고, 본인 얘기로는 도주 우려 다 없다 그래요. 다 그러면 다 보석이 되는 거거든요. 몸 상태도 정상이라면 그래서 보석이 조금 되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법원에서 비롯되고 있는 정치권 소식을 짚어봤는데요.